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SK증권입니다. 자, 지금 SK증권 같은 경우 오늘 3.53%가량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종목 오늘 같은 경우 외인들 그리고 기관에서 좀 매도, 매수세가 계속해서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제가 최근에 이 증권주들을 좀 굉장히 <laughs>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고 몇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왜 그랬냐? 자, 지금 원래는 이제 9월 달에 예정이 되어 있던 내용들이었죠. 지금 9월 달에 예정이 되어 있던 일정이 뭐가 있었냐? 자, 3차 개정안. 아, 죄송합니다. 산차 상법 개정안 관련된 이제 통과 관련된 이제 내용들이 좀 계속해서 제가 다뤘었는데, 자 지금 이 내용들이 지금 9월달에서 이제 시, 내년 초로 밀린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나오면서 일부 좀 이제 투자 투자 심리가 좀 꺾이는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사실 이제 증권주들 말씀드리면서 탑픽으로 이제 미래에스증권 그리고 키움 주권을 좀 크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자사주 소각 내용 관련돼서는 이제 신형증권과 부국증권을 좀 강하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이서브픽인 이제, 이제 서브픽으로는 저는 유닛 투자증권이랑 이제 SK 증권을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지금 이 아까 말씀드렸던 상법 개정안 관련된 내용들 있잖아요. 그 내용 같은 경우는 사실 <웃음> 일정 <웃음> 일정만 딜레이가 됐을 뿐이지, 오히려 모멘텀은 그대로 재료는 살아있다라고 제가 몇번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원전주들, 원전주를 좀 그때 당시에 좀 굉장히 좀 예를 들었는데, 동, 지금도 현재까지도 그 스탠스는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SK증권 같은 경우도 충분히 상승이 더 크게 나올 가능성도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겠자 오늘 같은 경우는 뭐 때문에 상승 이 나왔냐? 자 오늘 장 자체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지금 최근에 좀 하락이 계속해서 이어졌는데, 자, 최근에 이제 시장 자체가 굉장히 안 좋았죠. 굉장히 뭐 환율 환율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그리고 관세 리스크 관련된 내용들이 또 다시 부각이 되면서. 국내 시장에 외인들의 이탈이 굉장히 좀 지속이 됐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시장 자체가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 외인들과 기관이 다시 한번 더순매수세를좀 이어가면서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러면서 같이 따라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laughs> 이렇게 장, 장이 좋았을 때 이제 따라 올라가는 종목도 지금 좀 지켜보시면 좋겠고 자 그리고 지금 SK증권에 그렇다 해서 그 기업들의 본질적인 재료, 그리고 모멘텀을 잊으면 절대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사실 이 SK 증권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시다시피 7월 달에 한번 크게 슈팅이 나왔었어요. 그때 당시에도 뭐가 부각이 됐었다. 이 상법 개정안 관련된 내용들이 좀 부각이 되면서 슈팅이 크게 나오고 나서 그 이후부터 이제 재료가 어느 정도 좀 희석이 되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한번더 크게 치고 올리고 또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패턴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상법 3차 상법 개정안 통과가 될 경우에는요 7월 9일 때처럼 강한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한번 좀 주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만한 타이밍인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점미하고 본론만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SK증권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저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SK증권 관련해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정보를좀 받아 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치는 제대로 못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SK증권 같은 경우는요 정말 다양한 이슈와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자 가지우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하시고 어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하는 경제보기시간까지 싹다 충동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SK 증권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잖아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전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10-2757-9181로 습증권이라고딱 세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금전력을 일자 하나 없이 100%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습증권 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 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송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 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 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투자 관련 방문상담 신청도 가능합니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힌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 1 8 하나 딱 적어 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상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 1파8 1로목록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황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